어느 여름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산속에 위치한 작은 펜션으로 여행을 떠났다. 그곳은 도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도착하기까지 꽤 시간이 걸렸지만 숲 속의 상쾌한 공기와 평화로움이 우리의 피로를 씻어내 주었다. 펜션 주인 할머니는 우리가 도착하자마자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방으로 안내해 주셨다. 방은 고풍스러운 나무 장식과 전통적인 한옥 구조로 되어 있어 마음이 안정되는 느낌이었다. 저녁이 되어 우리는 바비큐 파티를 즐기고 밤이 깊어갈수록 하나둘씩 술잔을 기울였다. 기분이 좋았던 친구 중 한 명이 갑자기 이런 데에 오면 귀신 이야기를 해야 제맛 아니겠어? 라며 이야기를 꺼냈다. 모두들 동의하며 서로 아는 공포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그렇게 한참을 놀던 우리는 새벽 두 시가 넘어서야 방으로 돌아왔다. 침대에 눕자마자 피로가 몰려왔고 눈을 감자 금세 잠에 빠져들었다. 그런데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갑자기 방문이 덜커덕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방에 함께 있던 친구들이 모두 졸린 눈을 비비며 일어났다. 방은 어둠으로 가득했지만 눈이 어둠에 익숙해지자 방문이 조금 열려있는 것이 보였다. 그 틈 사이로 식은 바람이 스며들어와 몸이 으슬으슬 떨렸다. 누가 문을 열었지? 서로를 바라봤지만 아무도 문을 열지 않았다고 했다. 우리는 조금 무서워졌지만 술기운의 장난이라고 생각하며 문을 다시 닫고 침대에 눕기로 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덜커덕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다. 이번에는 모두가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나 다시 문을 닫으러 갔다. 그 순간 문 너머로 하얀 형체가 눈에 들어왔다. 그 형체는 긴 머리에 한복을 입고 있었으며 서늘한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었다. 모두가 당황해서 말을 잃은 순간 그 형체는 입을 열었다. 여기에 왜 왔어? 나는 순간 몸이 굳어버렸고 친구들도 마찬가지였다. 주위가 정말 고요해졌고 오직 심장 박동 소리만 들릴 정도였다. 그때 용기를 낸 친구 한 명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누, 누구세요? 하지만 그 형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서서히 뒷걸음질 치더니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소름 끼치는 순간이었다. 우리는 떨리는 손으로 다시 문을 닫고 서로를 바라보다가 빛이 없으면 더 무서울 것 같아 전등을 켜둔 채 잠을 청하기로 했다. 그러나 그날 밤 아무도 제대로 잠들지 못했다. 계속 귓가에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만 같았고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계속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느낌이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짐을 싸고 펜션을 떠나기로 했다. 펜션 주인 할머니는 우리가 어두운 얼굴로 체크아웃을 하자 걱정스럽게 물으셨다. 몸이 좀 안 좋다고 둘러대고 펜션을 벗어나는 순간 할머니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셨다. 가끔 이곳에서 오래된 일들이 손님들을 겁주곤 하지. 하지만 괜찮을 거야. 다 지나가는 일이니까. 그 말을 듣고 우리는 조금 더 소름이 돋았지만 어떻게든 차에 올라타 그곳을 떠났다. 돌아오는 길, 우리는 말이 거의 없었다. 모두가 그 전날 밤의 일을 곱씹으며 조용히 생각에 잠긴 것이었다. 다시는 그 펜션에 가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하면서 말이다. 그 사건 후로 한동안은 어두운 밤이나 문이 저절로 열릴 때마다 그날 밤이 떠오르곤 했다. 아직까지도 그때의 기억은 선명하게 남아있어 어두운 숲이나 낡은 건물을 보면 가슴이 두근거린다. 아직도 그 하얀 형체가 무엇이었는지, 왜 우리에게 나타났던 것인지 알 수 없는 채 말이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 해가 저물고 어둠이 깔리기 시작할 무렵 한 남자가 작은 산길을 따라 걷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민수였고 그는 아버지의 병문안을 갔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마을과 마을 사이에는 오래된 숲이 하나 있었는데 그 숲에는 누구나 꺼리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오래전 그 숲에서는 알 수 없는 사고들이 종종 발생하곤 했습니다. 숲에 들어간 사람들은 이유 없이 실종되거나 다시 돌아와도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숲을 잊혀진 숲이라고 부르며 지나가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민수는 여러 번 그 길을 지나왔었고 이번에도 아무런 걱정 없이 숲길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숲속을 걷다가 문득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 부엉이의 울음소리가 머리 위에서 들려왔습니다. 그때 아무 이유 없이 발걸음이 멈춘 민수는 자신의 오른쪽 귀에 속삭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너무나 희미해서 그 소리는 바람소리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그 소리는 분명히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돌아가. 갑작스러운 공포감에 사로잡힌 민수는 그 자리에 멈춰서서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숲은 여전히 조용했고 바람만이 살랑살랑 나뭇잎을 흔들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민수는 애써 마음을 다잡고 다시 길을 걸으려 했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그의 옷깃을 잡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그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번에는 더 명확하게 그리고 더 가까이서 들렸습니다. 돌아가. 민수는 갑자기 등골에서 서늘한 한기가 몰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두려움이 그의 마음을 에워쌌고 그 두려움을 떨쳐내려고 그는 자신을 향한 속삭임을 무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힘겹게 발걸음을 떼어 걸음을 옮기려 했지만 이번에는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는 아무리 걸어도 같은 자리에 머무르는 것 같았고 팔과 다리에는 힘이 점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점점 짙은 안개가 그의 주위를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민수는 문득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안개 너머에서 무언가의 형체가 어렴풋이 보이는 것 같았고 곧이어 그 형체는 뚜렷한 모습으로 민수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형체였지만 얼굴은 시커먼 그림자에 가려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울퉁불퉁한 윤곽만이 희미하게 드러났습니다. 돌아, 가지 않으면 너도 길을 잃을 것이다. 그 형체는 똑같은 말을 반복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민수에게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민수는 자신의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고 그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습니다. 결국 그는 더 이상 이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무작정 뒤돌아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발걸음 소리가 숲속에 메아리쳤고 그는 이를 악물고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뒤돌아보기도 두려운 나머지 그는 오로지 앞만 보며 정신없이 달렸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그의 시야에는 반가운 마을의 불빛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서야 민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무사히 마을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경험은 그의 마음 깊숙이 아로새겨졌습니다. 민수는 그 후로 다시는 그 숲을 지나려 하지 않았고 다른 마을 사람들에게도 그 숲에 대해서 조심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가끔씩 마을회관에서는 민수의 이야기가 공포스러운 전설처럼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 진위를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그저 그 숲은 여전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지 않는 단지 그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딘가에서 그 속삭였던 목소리는 아직도 숲길을 방황하며 또 다른 누군가에게 돌아가라고 경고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작은 집이 하나 있었어. 그 집은 오래전에 지어진 고택이었고 지금은 거의 방치된 상태로 남아있었지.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을 귀신의 집이라고 불렀어. 많은 이들이 그 집에 들어갔다가 이상한 경험을 했다는 소문이 자자했거든. 가을의 끝자락, 해가 짧아지고 기온이 서늘해지던 어느 날 밤, 대학생인 나와 내 친구들은 오랜만에 만난 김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마을을 거닐고 있었어. 그러다 우리의 대화는 자연스럽게 그 귀신의 집으로 흘러가게 되지. 친구 중 한 명이 말하길, 그 집에 들어가 볼 용기가 있는 사람 없어. 처음엔 장난처럼 시작된 이야기였지만 서로 부추기다 보니 결국 우리는 그곳에 가기로 했어. 밤 열한 시, 우리는 손전등 몇 개와 간단한 방어 도구를 챙겨 그 집 앞에 도착했어. 문은 녹슬어 있었고 벽면에는 오래된 이끼와 덩굴이 엉켜 있었지. 살며시 문을 밀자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어. 안은 어둡고 습기가 가득했어. 공기가 묘하게 무겁더라. 첫걸음을 내딛었을 때 갑자기 싸늘한 기운이 감돌며 닫혀버린 문에서 찬 바람이 불어왔어. 친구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불안한 듯했지만 이미 들어왔으니 끝까지 탐험하기로 했어. 집안 내부는 매우 낡아 무너지기 일보 직전처럼 보였어. 벽지는 다 뜯겨 있었고 바닥은 삐그덕거렸지. 손전등을 이리저리 비춰가며 한 방 한 방을 살피기 시작했어. 책이 몇 권 남아있는 방을 지나침과 동시에 갑자기 책장이 흔들리며 한 권의 책이 떨어졌어. 책의 제목은 알아볼 수 없었지만 느낌이 좋지 않았어. 그리고 갑자기 집안 어디선가 여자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어. 얼어붙은 우리를 비웃기라도 하듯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우리는 등골이 오싹해졌지. 친구 중 한 명이 외쳤어. 그만하자, 나가자. 다른 친구도 동의하며 우리는 급히 집을 빠져나오려 했지만 이상하게도 출입문은 열리지 않았어. 패닉 상태에서 우리는 서로의 이름을 불러가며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지. 그때 희미한 발소리가 계단에서 들려왔어. 심장이 쿵쾅거리고 손전등을 쥔 손이 떨렸어. 계단 쪽을 향해 손전등을 비추자 허름한 흰옷을 입고 긴 머리를 늘어뜨린 여자가 서 있었어. 그녀의 얼굴은 어두워 잘 보이진 않았지만 알 수 없는 슬픔이 느껴졌지. 우리는 비명을 지르며 다른 방향으로 도망쳤어. 그 와중에도 그녀의 흐느낌은 계속 들려왔고 우리는 미친 듯이 방과 복도를 지나쳤어. 그러다 갑자기 한 친구가 넘어졌어. 다른 친구가 그를 일으키려 다가갔을 때 뭔가에 잡아 끌리는 것처럼 보였어. 우리는 필사적으로 그의 팔을 잡아당겼지만 알 수 없는 힘이 그를 집안 쪽으로 끌고 가는 듯했어. 결국 그의 목소리가 사라질 때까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남은 우리는 죽을 힘을 다해 문을 부수려 했고 마침내 썩어 문드러진 문이 열렸어. 우리는 밖으로 뛰쳐나갔고 지나가던 마을 사람이 우리의 비명을 듣고 달려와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 숨을 고르며 상황을 설명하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 결국 마을 사람들과 함께 다시 그 집 안으로 들어갔지만 사라진 친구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어. 결코 잊을 수 없는 그날 밤 이후로 우리는 다시는 그 집 근처에 가지 않기로 했어. 그 집이 지금도 여전히 그곳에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 하지만 그 밤의 기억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상처로 남아있을 뿐이야. 이게 바로 그 얘기가 끝이야. 이런 종류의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여전히 회자되고 있어. 각자 자신만의 해석을 덧붙이며 말이야.